코로나십구의 경제 불황까지 겹치면서 사회 전반에 위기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국장로교총연합회가 국가 기도의 날을 선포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최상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국장로교총연합회 소속 목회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한장총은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시기, 기도를 통해 현 상황을 극복하자는 취지에서 십일 일을 국가기도의 날로 선포하고 이 땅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 부르짖었습니다.
한국교회를 살리기 위하여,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하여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 앞으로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됩니다. 바르게 돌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한국교회가 살아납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세상의 빛과 소망이 되길 간구했습니다. 또한 민족복음화와 복음통일, 차별금지법 철폐를 위해서도 기도했습니다.
한국교회로 말미암아 경제의 성장과 아버지 민주화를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어려움을 물리쳐 주시고 주 안에서 다시 한번 아버지 행복된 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포괄적 차별법이라는 이름하에 분열을 조장하며 반인륜적이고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거스르는 악법은 반드시 폐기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한장총은 앞으로도 한국교회의 동력인 기도를 통해 지금의 위기를 극복하는 데 앞장서겠다고 다짐했습니다. GOODTV NEWS 최상경입니다.